안녕하세요. 룩스진로진학컨설팅 원장 권도형입니다. 오늘은 전년도와 달리 변경사항이 많은 숭실대학교 수시 주요 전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2023학년도 숭실대학교 입시의 가장 큰 변화는 학생부 교과 전형과 논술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변경되었다는 점입니다. 작년에는 국어, 수학, 탐구 영역의 두 과목 평균 등급 중 두 개 영역 합 인문 6등급, 자연 7등급이었는데 올해부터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한 과목 중 인문계열은 두 개 영역 합 4등급 이내로, 자연계열은 5등급 이내로 변경되었습니다. 전년도 최저학력 기준 과목에서 제외되었던 영어가 수능 최저학력 기준 과목으로 포함되었고, 탐구 영역 두 과목 평균 등급을 반영하던 것을 한 과목만 반영하는 것으로 변경되었기 때문에 입시 결과에서 전년도와 다른 데이터를 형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절대평가인 영어 영역이 쉽게 나올 경우 영어와 탐구 한 과목만으로 수능 최저를 쉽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반면 최저 등급이 상향된 만큼 학생부 교과 전형의 교과 점수가 예년보다 낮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수시 교과 전형을 노리는 내신 2, 3등급대 학생들은 눈여겨볼 만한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둘째, 소프트웨어 특기자 전형은 2023학년도부터 폐지하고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편입해서 신설된 소프트웨어 우수자 전형에서 컴퓨터학부, 글로벌 미디어학부, 소프트웨어학부, AI 융합학부 등 총 25명의 학생을 모집합니다. 그리고 유기신소재 파이버공학과는 신소재공학과로 명칭이 변경됩니다. 세부적인 전형을 살펴보면 학생부 종합인 SSU 미래인재 전형은 가장 많은 인원인 총 618명의 학생을 모집하고 1단계에서 서류 100%를 3배수로 선발한 후 2단계에서 1단계 성적 70, 면접 30%를 합산해서 선발합니다. 서류평가는 학생부와 자기소개서에서 학업 역량, 그리고 성실성, 전공 적합성, 자기주도성을 살펴보는 활동 역량, 발전 가능성, 인성을 살펴보는 잠재 역량 등을 평가합니다. 면접은 전공 적합성 15점, 인성 7점, 잠재력 7점을 합산해서 10분 내로 평가합니다. 종합전형의 특성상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전년도 숭실대 미래인재전형 컴퓨터학부의 합격자 평균은 2.49등급, 전자정보공학부 IT융합전공은 3.3등급이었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인 학생부 우수자 전형은 총 447명의 학생을 선발합니다. 학생부 교과 100%로 선발하며 학교장 추천 인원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변동이 있으므로 올해 소신 지원을 하는 학생들은 적극적으로 고려해 볼 만합니다.
변경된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국수, 영, 탐 중 2개 영역 등급합 인문 4등급, 자연 5등급 이내입니다. 참고로 전년도 합격자 70% 컷은 컴퓨터학부가 1.7등급, 전자정보공학부 IT융합이 2.5등급이었습니다. 세 번째, 논술 우수자 전형은 269명을 모집하는데 전형 방식은 논술 60%와 학생부 교과 40%를 합산해서 선발합니다. 학생부 교과와 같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됩니다. 각 학교의 기말고사가 끝나고 이제 곧 여름방학입니다. 입시를 준비하는 고3 학생들은 9월 모의고사와 수능까지 전력을 다해 학습해야 하겠고, 고1, 고2 학생들은 자신의 진로와 관련한 활동들이 학교생활기록부에 잘 기재되도록 관리해 주어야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